안녕하세요. 바로민성교육 3 Rejoice팀 박소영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새뜰마을 사업은 기존의 정부와 건설사에 의해서 주도되는 시스템과 달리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요구되는 도시재생 추진 전략 중 하나입니다. 신흥마을은 현재 대략 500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으며 노후주택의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무허가 주택들의 비중이 50%에 육박하고 근방에 공폐가가 많으며 좁은 골목길 특성상 안전상의 위험도 겪고 있었습니다. 최초의 아이디어는 크게 가로등 설치, 마을회관 앞 빈 공간 활용, 공동세탁 건조실 마련이 있었습니다. 현장 방문을 통해 신흥마을의 지리적 특성과 주민분들께 필요한 점들을 파악하였고, 해비타트와 의정부시 관계자분들의 피드백을 통해 생활 SOC 시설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 공폐가 활용 방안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 속 가장 적합한 아이디어는 공동세탁 건조실 설치였으며, 저희는 이 시설의 이름을 빨래도 모이고 사람도 모인다는 의미를 가진 모여라 빨래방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모여라 빨래방의 목적과 필요성입니다. 첫 번째, 실내외 공간이 부족합니다. 저희는 현장 방문을 통해서 실내외 공간이 부족하여 밖에다 빨래를 말리는 가구를 빈번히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흥마을의 좁은 골목길 특성상 이 공간마저도 넉넉지 않았습니다. 또한 외부 건조 시 미세먼지 문제와 신흥마을이 상습 침수 지역이라는 점과 실내 건조 시 생기는 문제점 등에 대한 해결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빨래 건조 시설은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옛날 시냇가에 빨래를 하러 주민들이 모였듯이 공동빨래 건조시설은 이웃 간 대화의 장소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신흥마을은 주민들 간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마찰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창출하여 서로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게 된다면 마찰이 완화될 것입니다. 빨래방에 커뮤니티 시설을 더하면서 다른 조나 분야와도 다양한 협업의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 예상했습니다. 예를 들어 커뮤니티 시설 벽에 주민 교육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작품이나 사진들을 전시하면 빨래를 기다리면서 작품을 구경하고 서로의 작품을 공유하면서 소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주민 프로그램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빨래방의 조명 같은 경우에는 좁은 골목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가로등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등 다양한 응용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발표를 맡은 김나윤입니다. 구체화를 위해 여러 유사 사례를 찾아보았고 그중 중림 행복빨래방을 방문하였습니다. 시설의 이용 시간은 주민센터 운영 시간과 같고 이용 대상은 저소득층 주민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며 직접 방문 혹은 수거 배달을 통해 이용이 가능합니다.
빨래방 설치에 있어서 인근 세탁소 업체의 반발이 있었지만 취약계층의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시설임을 강조하여 추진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빨래방 안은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아 직접 기다리는 주민분들은 없었고 저희 팀은 이 점을 가지고 앞서 언급한 빨래방과 함께 주민 커뮤니티 공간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본격적인 구체화를 위한 설계 예상도와 운영 및 관리 방법입니다. 예상 위치는 주민 거점 공간 앞에 위치한 폐공가이고 세탁 건조실과 커뮤니티 공간으로 구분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설인 세탁기와 건조기는 각각 3대를 설치할 예정이며 예상 가격은 2,700만 원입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운영 및 관리 방법입니다. 우선 빨래방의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이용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도어락 설치를 계획하였는데 이는 주변 세탁소의 반발에 대응하는 것이자 이용 가능 주민을 제한하기 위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또 저희는 관리인을 선발하기로 하였습니다. 관리인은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선발할 예정이고 이는 사회적 일자리 창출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 실행 과정에 따라 나누어서도 빨래방 운영 방법을 생각하였습니다. 빨래방 설치의 초기 단계에는 도시재생 코디네이터 분들의 관리로 무료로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시범 운영 단계에서는 주민협의체에서 운영 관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도 빨래방은 무료로 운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의 계절별 비용 변화, 이용자 수 변화, 평균 관리비 등을 꼼꼼히 조사해 나갈 것이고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 이후 정식 운영의 단계가 왔을 때에는 앞서 시범 운영 단계에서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적정 이용 금액을 산정하여 유료로 빨래방을 이용하도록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어떠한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빨래방을 운영하는 데에 최소한 금액으로 산정이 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예상되는 어려움은 첫 번째, 주변 세탁소의 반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세탁소 이용 주민을 제한할 것이고 그 방법을 도어락 설치로 결정하였습니다. 또한 중구 행복빨래방의 예시처럼 빨래방의 주 설치 목적을 상기시키고 주변 세탁소를 설득한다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 확보의 어려움입니다. 혹시 저희가 계획했던 공간에 설치가 어려워진다면 마을 회관의 여유 공간을 활용할 예정입니다.
저희 조는 리조이스와 신흥마을의 의미가 같다고 여겼기 때문에 저희가 주민들을 대표하여 즐거움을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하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생각해보지 못했던 문제들을 경험하고 인식하면서 의문점을 찾고 개선하는 과정이 즐겁게 다가왔고, 특히 저희가 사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큰 성취감을 얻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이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리조이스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